예, 안녕하십니까. 장달영 변호사입니다. 오늘 이 방송은 어, 최근에 에, 그 안타까운 그 사고가 발생했죠. 그 이태원 어, 수많은 젊은이들이 에, 비명에 그 압사로 그 사망한 음, 그 사, 사고와 관련해서 좀 일부에서 제가 좀 이해 안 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길래 한번 그 이야기가 관련, 이야기와 관련해서 한번 뭐 팩트 체크를 할까요? 저의 하나의 그, 그 생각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여러분들도 한번 어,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좀 그것을 공유하고자 제가 어, 어, 관련해서 어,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음, 뭐 사고 원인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있고요. 결국은 나중에 어, 뭐 관계 당국의 뭐 조사를 통해서 어, 그 사고의 원인, 결, 그 이유가 어, 밝혀질 텐데요. 그런데 그 제 바로 요, 그 요 사진 있죠. 그 호프집 불 중고생 등 오십오 명 사망. 여러분, 이와 비슷한 사고가 또, 어, 몇 년 전에 또 그 발생을 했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 기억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삼십일입니다. 바로 이때죠. 그 이태원 사고가 발생한 바로 그 다음날 저녁 여섯 시 오십오 분경, 그러니까 거의 이제 저녁 일곱 시가 돼, 돼서 인천의 그 중구 인현동에 있는 어느 상가, 어, 건물에 그 지하에 있는 그 노래방, 노래방에서 그 화재가, 아, 발생했습니다. 근데 그 지-, 지하 노래방에서 그 화재가 위로 올라간 거죠. 그래서 그때 당시 이 층에 호프집이 있었는데 그 호프집에서 수많은 중고생들이, 에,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. 아, 아마 그, 그날은 무슨 뭐 축제가 있었다고 하는 것, 어, 있었다고 하는데, 그래서 그 학생들이 거기 와서 이제 술을 먹고 있, 있었는데, 물론 뭐 중고생들이 술을 먹는 거는 뭐 바람직한 건 아니죠. 그러나 아무튼 그 호프집에서, 어, 술을 먹고 있었는데 그 화재로 인해서, 어, 그 유독가스가 그 이 층 호프집에도 들어, 어, 닥치는 거죠. 그래서 그 호프집에 있던 그 중고생 학생 중 아, 오십오 명이 그 유독가스에 질식해서 사망을 합니다. 예. 물론 또, 어, 많은 또 학생들이 또 부상을 당하고, 어, 했는데요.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 호프집, 그 호프집이 이른바 불법 영업을 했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그 이전에도 이런 미성년자, 아, 그 입장시키고 또 술을 판매한 것과 관련해서 관할구청으로부터 영업장 폐쇄 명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 계속 영업을 했다는 것입니다. 영업 폐쇄 명령을 받고도 버젓이 중고등학생을 입장시켜서 술을 판매했다는 거죠. 그 사고 나기 삼 일 전에도 관할구청하고 경찰이 단속을 했는데 그냥 신용만 했다는 것이죠. 더구나 더 놀라운 사실은 그 사고 당시에 그 유독가스가 올라와서 학생들이 나가려고 막 나가려고 했겠죠. 그런데 그 업장 측에서는 돈을 그 학생들한테 돈을 뭐 술이라든가 그 술값을 못 받으니까 못 나가게 했다는 겁니다. 그 상황에서도. 그런, 어, 논란이 또 있었습니다. 결국은 인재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죠. 인재. 인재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 젊은 중고등학생 쉰다섯 명이, 어, 비명에 간 그런 사건. 이번 이태원 사고도, 어, 과연 행정당국에서 제대로 관련된 그런 업무를 수행했는가, 역할을 수행했는가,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우리는 좀, 음, 깊은 고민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것은 무슨 정치 논리로 떠나서, 음, 그렇게 얘기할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국민의 안전과 생명의 안전과 그걸 유지해야 할 그런 책무가 있는 국가기관과 그다음에 관련 단체들이 과연 제대로 역할을 했는가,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성찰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과연 이 사고에 정말 법적인 책임이 있는가, 그걸 따, 떠나서 그 이전에 과연 아, 그 당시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과연 우리가 기대되고 또 예상되는 그러한 행정당국들이 역할을 했는가, 그것을 따져봐야 한다는 것이죠.
그런데 그거 관련해서 어, 일부에서는 뭐 이것은 주최 측이 없는 이 그 이태원의 할로윈 축제가 주최 측이 없었기 때문에 뭐 행정당국이 뭐 용산구라든가 경찰이 아, 그것을 통제할 수가 없었다. 아, 그런 뭐 권한이 없었다. 그런 취지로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비겁한 변명에, 저는 비겁한 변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요? 왜냐? 그 근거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, 재난안전법이 있는데요. 여기에 보면 기본적으로 재난과 그다음에 안전관리에 관한 기본적인 책무는 국가와 아, 그다음에 지방자치단체의 책무로 정하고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여기에 보면 기본적으로 어, 그 이 이태원 할로윈 축제 이 이번 사고, 사고가 이 재난안전법에서 정한 재난이냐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재난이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. 중요한 것은 이 재난과 재난 대응과 안전관리는 별개입니다. 예, 별개입니다. 즉 안전관리는 재난이 아닌 이런 할로윈 축제 이번 사고와 관련된 경우에도 안전관리는 이러한 사고에 관해서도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. 여기 보이면 음, 여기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재난이라고 하는 것은 어, 뭐 생명, 국민의 생명, 신체, 재산과 국가에 피해를 주거나 줄 수 있는 것으로서 뭐 자연재난, 사회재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어, 여기에 재난, 이 할로윈 축제 이번 사고가 재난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할 수는 있지만, 그러나 이 재난이 해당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, 이번 할로윈 축제, 이번 사고와 사고와 같은 경우에는 그 사고에 대해서는 안전관리의 그 안전관리에 대한 책무는 당연히 국가와 그다음에 지방정부와 또 경찰 등 관련 공공기관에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. 책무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재난이나 그 밖의 각종 사고로부터 국민의 생명, 신체 및 재산을 보호할 책무를 지고 있다. 그러니까 설사 이번 할로윈 축제 이번 사고가 재난이라고 이 재난안전법상의 재난이 아니다라고 보더라도 여기 보면 사고, 사고로 어 이거는 사고에 해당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그 사고에서 이 젊은이들의 그런 생명, 신체 이걸 보호할 책무가 있다는 것이죠. 기본적인 원칙은 그렇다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아, 국가경찰과 자치경찰의 조직 및 운영에 관한 법률, 약칭 경찰법이 있는데요. 이 경찰법에서 이 자치경찰, 그러니까 경찰 사무를 우리가 크게 국가경찰, 그다음에 자치경찰. 그래서 국가경찰은 이른바 이제 중앙정부와 관련된 것이고, 이 자치경찰 사무는 지방자치단체와 관련된 것인데요. 이 자치경찰 사무 중에 여기 있습니다. 지역 내 다중운집 행사 관련 혼잡 교통 및 안전관리. 기본적으로 이번 할로윈 축제 그 많은 젊은이들이 아, 이태원에 모인 이러한 다중운집 행사, 행사 관련해서는 이 교통, 혼잡 교통, 그다음에 안전관리, 이것은 기본적으로 자치경찰 사무라고 하는 것이죠. 이 자치경찰 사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? 용산구, 서울시와 용산구에게 기본적으로 그 안전관리에 대한 책무가 있다는 것입니다. 기본적인 책무, 기본적인 책무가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. 뭐 주최 측이 없, 없다. 그래서 뭐 안전관리를 할 수가 할 어떤 뭐 권한과 뭐 의무가 없다. 이것은 변명이고요. 이것은 아, 말이 안 되는 것이고요. 기본적인 이 권한과 사무가 여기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주최 측이 없는 행사 하더라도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경찰법과 그다음에 재난안전법에서 정한 그 기본적인 책무 규정에 따라서 서울시와 용산구는 안전관리 통제를 했어야 했다는 것이죠. 십만 명이 넘는 그 젊은이들, 많은 인파가 모였다면 기본적으로 이런 안전사고에 대한 의식이, 인식이 있었다면 했어야 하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 것이죠. 그리고 서울시 안전관리 조례, 지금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서울시 안전관리 조례에도 어떤 조항이 있느냐? 이 서울시 안전관리 조례는 비슷한 내용, 같은 내용이 이미 용산구 조례로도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서울특별시 안전관리위원회를 설치하도록 했고요. 이것은 무엇이냐? 재난이나 그 밖의 각종 사고가 발생하거나 발생할 우려가 있는 경우 이를 수습, 수습하기 위한 관계기관 간 협력에 관한 사항, 그리고 현장 조치, 행동 매뉴얼 제정 및 개정에 관한 사항, 이것을 두, 그, 다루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조금만, 조금만 이러한 아, 사고 발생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생각을 했다면 서울특별시도 마찬가지고 용산구도 이 안전관리위원회를 통해서 안전관리 계획을 세우고 이번 이태원 할로윈 축제에 대한 그리고 어떤 통제 계획 그런 거를 세웠어야 한다는 것이죠. 그런데 지금까지 그러한 계획을 세우지 않았다. 그 관련해서 뭐 일부에서는 또 어, 이런 지역 축제에 대한 재난 대응 매뉴얼이 있는데 이러한 주최 측이 없는 행사에 대한 대응 매뉴얼이 없었다. 또 이러한 변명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왜 지금까지 그런 매뉴얼을 만들지 못했냐라고 되묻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. 뭐 공연법이라든가 재난안전관리법상 뭐 지방자치단체가 하는 지역축제나 또는 주최 측이 있는 이런 공연 행사에 대해서는 뭐 안전관리 계획을 세우도록 해놨는데 이러한 주최 측이 없는 행사를 하더라도 당연히 당연히 이 서울특별시 그리고 용산구 안전관리 조례에 따라서 당연히 이러한 발생할 사고가 발생할 우려가 있, 있다고 조금이라도 생각을 했다면 관계 기관 간 협력을 통해서 회의를 통해서 대응 매뉴얼을 일찌감치 마련하고 또 그러한 관리 계획을 세워서 인원을, 인원의 그러한 많은 인파를 통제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마련했어야 했다는 것입니다. 몇 주 전에 서울 저 인, 인도네시아 축구 경기장에서 많은 관중, 그 백 명이 넘는 관중 압사 사, 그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습니까? 그러면 어떻게 보면 그게 경고등이었죠. 이 서울 이태원 축제와 관련해서 그 경고등이었단 말이죠. 그러면 서울시나 용산구나 경찰이나 그것을 생각을 해서 조금이라도 아, 이 수많은 인파가 이렇게 모이는데 그러한 압사 사고가 발생, 뭐 압사뿐만 아니라 다른 사고가 발생할 우려가 있겠다라고 싶으면 이 재난안전관리위원회라든가 관계기관 협의를 통해서 미리 그런 안전관리 계획을, 군중 통제 계획을 세우고 그 현장에서 실행을 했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
그런데 그 인도네시아 축구장 압사 사고 그 경고등을 보면서도 서울시 용산구 경찰, 그다음에 이태원 관광특구연합회 등 또 언론도 어느 누구도 사이렌을 울리지 않았다는 것이죠. 한마디로 우리 사회의 안전 불감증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사고가 이번 이태원 할로윈 축제 사고다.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과연 행정당국이 제대로 일을 했느냐 안 했느냐, 아, 이거에 대해서 뭐 또 정치 논리로, 정치 진영 논리로 그렇게 하는 것이 또 보이는데요. 그런 정치 진영 논리는 이 사고의 원인 진상을 규명하고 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. 진영 논리를 떠나서 과연 국가와 그다음에 정부, 그다음에 지방자치단체, 경찰 이런 것의 기본 책무가 무엇인지 그 인식 바탕 위에서 과연 관계 법령에서 정한 음, 그런 역할을 제대로 수행을 했느냐, 그것을 어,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죠. 그리고 그 반성 위에서 음, 방안을 마련하고 어, 재발 방지 방안을 마련하고 대책을 세우는 것이 돌아가신 젊은 분들의 그 원혼을 그나마 달래는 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 예. 제가 보기에는 이번 사고의 일차적인 책임 있는 행정당국은 서울시와 용산구입니다. 경찰이고요. 왜냐하면 제가 조금 전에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것은 아, 자치경찰 사무의 영역이고요. 그다음에 또 어, 서울특별시와 용산구의 재난안전관리 조례의 그 어, 영역의 사항이기 때문에 에, 중앙정부, 어, 물론 중앙정부도 뭐 전혀 어, 관련되지 않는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직접적인 어, 관련 있는 행정, 행정당국은 서울시와 그다음에 용산구 그리고 그 자치경찰의 에, 정치경찰이다. 아, 서울시 자치경찰과 용산구 자치경찰이었다라고 얘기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요. 어, 또 다음 방송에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